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저는 진리를 제가 성령, 즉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풀어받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자격이 있다고 뭐 스스로 착각이든 <laughs> 사실이든 이제 얘기를 하는데, 물론 저는 사실이라고 뭐 확신하죠. 그렇지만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하나님의 참 말씀이고 진리면 못 알아듣는 사람이 한 90, 알아듣는 사람이 한 10 정도 되는데, 물론 이제 중간에 부분적으로는 알아듣고 부분적으로 못 알아듣는 그런 사람들이 좀 있죠. 그런데 확실히 알아듣는 사람들, 그러니까 사람을 구분해 보면 긴가민가 하는 사람 중에도 하나님의 자녀, 후사, 또 복음의 일꾼으로서 이제 임무를 받을 사람이 있고, 알아듣는 사람은 최소한 이제 저랑 뭐 같은 그 뭐랄까 운명을 타고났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고, 그렇지만 아마 대다수 90대 10 정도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제 90 중에, 이쪽 90 중에 아마도 제 생각입니다만, 그 중에 10분의 1만 알아들을 거예요. 이제 단순한 성경적 산술에 의하면 11조, 10분의 1, 알곡, 곡간에 드리는 것, 이분들 중에 일부만 알아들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못 알아듣게 되는 건 뭐 일부러 이렇게 못 알아들어야지 이렇게 노력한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제 율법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수건을 썼다 그러잖아요. 그 수건 쓴 사람이 누구예요? 모세. 그래서 모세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하나님 집에 충성한 종으로 표현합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에요. 솔로몬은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에 나오는 그 네피림을 낳는 아들, 그거는 하나님, 당시에는 하나님이 그 이제 영을 제한해서 육체가 있고 이런 때가 아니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들을 그냥 하나님의 자녀, 백성 이렇게 불렀어요. 그게 뭐 천사다 아니다. 천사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른 적이 없는 걸로 저는 압니다. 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그래서 휘오스라는 단어를 쓰는 거예요. 휘오스 얘기했죠? 육체를 입고 있는 아들, 우리가 낳는 아들. 그래서 휘오스는 begotten 한다고 해요. begotten이 뭐냐면 옛날 용어로 임신해 놨다 그런 얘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만 only begotten, 하나님이 유일하게 뭐 쉽게 얘기하면 잉태해서 낳은, 즉 하나님이 관여해서 낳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 휘오스, του θεοῦ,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그러잖아요. ἐλέκτοα, 세웠나니.
그 사람들이 아들이에요. 그래서 12사도, 물론 이제 그 중에 하나님의 그 경륜상에 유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만 11명의 그 사도는 하나님이 태초부터 알아서 세운 거예요. 너희는 날 지금 모를 거야. 그렇게 돼 있는데 그게 하늘에서 난 자들이고 그들이 어떻게 죽었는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들은요, 하나같이 고난과 침뱉음과 채찍질로 마지막에는 죽임을 당했어요. <laughs> 열제자가. 근데 우리 안에 하나님의 통치, 즉 성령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인을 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세우지 않는 한은 그런 일이 안 일어나요. <laughs> 어쨌든 성령이 계셔야 그 같은 순교가 가능합니다. 오늘 이제 그 얘기도 좀 하면서 오늘 주일을 같이 보내려고 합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 오늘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그 말씀을 한량없이 부사 우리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그 빛 가운데 있는 충만함이 이루어지게 하셨사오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아버지 그 물고기를 낚음같이 어부로 우리를 세워 우리가 치는 그물에 잡힌 많은 물고기들이 정령 하나님의 아버지 인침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인쳐 아버지 훗날 시온산에서 아버지 부활되는 자들이 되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아버지께서 또한 이 중에 하나님의 후사된 하나님의 아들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음의 일꾼, 복음의 제사장이 될 자들도 있사오니 오늘 마지막까지 온전히 이제 예수께서 3년 반 공생애를 하셨듯이 우리도 이제 3년 반이 지나면 환난이 오게 될 거고 이제 끝날 줄을 믿고 가기를 원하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laughs> 여러분 뭐 충만하시죠? <laughs> 그 충만이라는 게 뭐 막 감정적으로 충만, 지혜로 충만 이런 게 아니죠? 아시죠? 기쁨, 화평 이게 충만하고 그분들이 나가서 화목 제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사람과 싸우지 마세요. 멱살 잡지 마세요. 물론 속으로는 열받을 수도 있어. 그러면 이제 그 열받은 사람들이 나중에 우리를 신원하시기를 언제까지 이렇게 멈추시겠나이까, 우리의 신원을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이제 하늘나라의 종, 하나님 집의 종으로 충성하는 종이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어쨌든 하여튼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택한 그의 정체성, 우리의 정체성을 따라 그가 주시는 거기 때문에 절대 욕심 피우지도 말고 현재 내게 주어진 말씀이 막 충만하게 우러나면 성령의 생수의 강이 이렇게 흘러나듯이 사람들한테 전하기를 기뻐하시고 억지로 전하지 마세요. 잘못 전하면요, <laughs> 여러분들 모욕당하고 침뱉음당하고 이럴 수 있습니다. 뭐 그걸 피하기 위해서 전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라 한 번만 전하고 그들이 아멘하고 받으면 더 전하고 아니면 그냥 먼지를 털고 떠나세요. 억지로 정욕으로 우리의 욕심으로 전해봐야 소용도 없어요. 그럴수록 더욱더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가 됩니다. 네. 제가 기도원을 가서 기도원 목사님들 중에 뭐 놀랍다고 할 건 없지만 그래도 제대로 서 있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이 기도원 목사님들이 이렇게 설교를 할 때 들어보면 알 수가 있죠. 여러분들 목사들이든 사역자들이 설교를 할 때 그 설교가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후사, <laughs> 따봉! 네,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데리고 가실 거예요. 그렇지만 무슨 얘기 잘 모르겠어. 근데 이해가 돼. 역시 이렇게 살아야지. 이런 각오가 막 남다르게 새겨져요. 거기까지 좋은데 내가 이제 이걸 이렇게 해봐야지. 이렇게 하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능력 중에 나를 인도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능력을 받으려면 자기 부인이 안 되면요. 자기 부인이 돼야 돼요. 자기 부인의 일차적인 일이 뭐냐면 다투지 않는 거예요. 내가 왜 다투죠? 요즘 제가 이제 가끔 뭐 이혼했느니 어쩌느니 뭐 이런 우리 젊은 뭐 부부들 연예계에 있는 부부들 보면 자기 거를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내 거 먼저 생각하면 결혼 생활이 유지가 됩니까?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자기는 그때부터 버려야 돼요. 그리고 상대 입장에 맞추어 해주면 이혼이 어디 있습니까? 둘이 하나가 되지. <laughs> 옛날에 흑인 부부가 나왔는데 흑인 부부가 같이 나와. 그래서 왜 당신 재판을 받으러 왔는데 그 무슨 자동차. 근데 왜 당신은 이거 관계도 없는데 왜 같이 나왔냐 그랬더니 자기는 <laughs> 와이프 가시는 곳에 항상 같이 간대. 그랬더니 그러냐고 그랬더니 그 와이프가 뭐냐면 그는 내 말에 반대하지 않는데. 그래서 내가 oh my God, 저 정도 되면 그분은 분명히 천국에 소망이 있는 사람일 겁니다. 그랬더니 그 비결이 뭐냐 그랬더니 자기 와이프가 하는 얘기를 무조건 yes 이렇게 하면 된대. <laughs> 쉽지 않아요. 결코 쉽지 않아요. 전부 자기 욕심 때문에 결혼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오늘 그 얘기 그만하고 이제 기도원에 가서 제가 보고 느낀 걸 오늘 이제 자료로 잠깐 만들어서 오늘 주일 예배니까 그냥 간단하게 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이제 많은 목사님들이 참 그 훌륭한 목사님들이 계시냐, 목사님들이 왜 그렇게 뭐 제가 듣기에는 뭐 어떤 사람들 듣기에는 뭐 좋은 점도 있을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듣기에는 왜 저런 설교를 저렇게 하지? 이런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뭐 그게 문제다 이렇게 생각 안 해요. 다 그러니까. <laughs> 안 그런 분이 지극히 적기 때문에. 그런데 안 그러잖아요. 그럼 반드시 요즘 세상 말로는 왕따, 그 다음에 외로움, 뭐 외로움이라는 건 말도 안 되는데 왕따 이런 거를 당하고 욕먹고 그 뒤에서 후욕하고 비아냥거리는 걸 당하게 돼 있어요. 인간이 그렇습니다. 자기랑 다르면요, 다른 것을 내가 그 다른 것에 맞추려고 하지 않고 그를 나로 끌어내리거나. 근데 왜 그러냐면 상대가 하는 그 모습을 내가 그러니까 내 자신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가 하는 게 내 자신과 비추어 이상한 거예요. <laughs> 제가 옛날에 이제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친구들을 전, 제가 끊고 싶어서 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제 끊게 하세요. 끊게 하세요. 그러면 막 책임을 하나님께 미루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야. 그랬는데 점점 점점 이제 그들과 이제 멀어지게 되는데 한 번은 이거 친구가 너무 없으면 될라나 이 생각을 했더니 정확한 음성이 들립니다. 나 하나로 만족하라. 아니, 세상의 모든 친구보다 더 전능하시고 더 놀라우신 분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분으로 만족해야지 뭘 더 바래. <laughs> 그렇죠? 바랄 거 없어요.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을 기쁨으로 생각하세요. 제가 옛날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방법을 하나 이제 택해서 이제 해봤어. 뭐냐면 그들은 무엇을 결정할 때 항상 그 표를 뽑죠. 그래서 그 표의 결과를 가지고 그대로 수행하는데 저도 이제 속으로 그래 나도 이거 표를 뽑아보자. 그래가지고 결정하면 좋겠지. 근데 이제 어디 가서 뭘 해야 되든가 뭘 사야 되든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차를 타고 가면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이게 가서 이거를 사는 게 아버지 뜻인가요? 이런 걸 이제 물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가면서 표를 딱 뽑으니까 가지 말라고 나와. 그러면 아멘. 역시 하나님은 내 길을 인도하시는군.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laughs> 아니에요. 어떻게 나오냐면 가만있어 봐. 이상하다. 거기에 뭐 잘못된 게 없었는데 한 번 더 뽑아보지 뭐. <laughs> 아니, 두 번 뽑을 거면 뽑을 필요 없어요. 반드시 두 번 뽑으면요, 그 다음에는 엉망으로 나옵니다. 근데 그것도 결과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나오면 아멘 그래요. <laughs> 원하는 대로 안 나오면 또 뽑아. 에이, 그거 못하랍니까? 되리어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그 목사님들이 이렇게 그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실까? 왜 저런 말을 하지? 근데 연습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경에 좋은 얘기들을 이제 뽑아서 그것들과의 관계를 이제 억지로 맞추는 거예요. 근데 그 관계를 맞출 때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논리, 하나님의 뜻, 이거를 따라 그걸 맞추는 게 아니라 인간의 논리, 인간의 생각으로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믿음이 부활이래. 그래서 믿는 자는 회복, 부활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거예요. 그 말이 되는 거 같잖아요. 말로는, 글로는. 성경엔 그런 말 없어요. 참 그런 거 보면 참 답답하더라고. 자, 봅시다. 말씀이 가리워지는 거예요. 말씀이 가리워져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읽고도 그 사람이 무슨 직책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 자체가 생명이고 진리고 구원이기 때문에 그 말씀은 하나님이 주어 풀어주지 아니하시면 엉뚱한 이 풀이가 나오고 말씀이 가리워져 버려요. 먼저 누가복음 18장 34절, 12 제자를 불러서 이제 말씀하세요. 좀 이따 얘기하는데 뭐에 대해서 얘기하시냐면 인자가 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한테 잡혀서 고난도 받고 또 침도 뱉고 이런 온갖 모욕을 다 당하다가 죽임을 당한다. 이제 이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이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저희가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laughs> 이야기된 것을 그들이 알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hid돼 있기 때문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 여기 이제 그 얘기인데요. 이게 κεκρυμμένον, κεκρυμμένον이라고 하는 말은 hide, conceal, cover, keep secret, 비밀로 붙여진 거예요. 그래서 그 말한 바를 알지 못해요. 여기 보면 γινώσκον 그랬는데 ἢ γινώσκον 알지 못했다 그러잖아요. 절대 모릅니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지 않는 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깨달음은 눈과 귀와 열려야 깨닫죠. 그래서 마음이 깨닫는 겁니다. 그러나 눈, 귀가 그것을 들을 줄 알지 못하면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감추인 거예요. 감추어졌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해 봅시다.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성령이 가르쳐 주지 않으면, 기름 부음이 가르쳐 주지 않으면 저희는 그것을 알 수 없어요. 누가복음 9장 45절에 저희가 이 말씀을 알지 못하였나니 이는 저희로 깨닫지 못하게 숨김이 되었어요.
자, 여기 주체가 뭐예요? 깨닫지 못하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Understand not 했는데 왜 그랬어요? Hid예요. 그들로부터 it was hid, 수동태죠. 숨겨져 버렸어요. 그들이 perceived it, 그것이 무엇인지 인지하지 못하도록. 또 저희는 이 말씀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왜 두려워요? Fear to ask. 왜 두렵습니까? 그들이 육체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이 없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이 계시면 1차적으로 우리에게 사라지는 것이 뭐 화평 기쁨 이전에 두려움이 없어져요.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해요? 너희는 다시는 또다시 두려워하는 그 영, 세상의 영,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그러잖아요. 성령을 받았다. 성령이 계시면 두렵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병 걸릴까봐 두렵다 그런 분도 계시죠. 그래서 이제 건강관리하고 그러는데 그 병이 걸려서 내가 죽을까봐 두렵다가 하나 있고요. 병이 걸려서 아버지의 영광을 가리며 아버지께 바로 나가지 못할까봐 두렵다도 있어요. 어쨌든 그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아니고서는 그 두려움을 없애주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이 말 누가복음 9장 45절에 깨닫지 못하고 숨김이 되었기 때문에 무슨 뜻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달음은 성령이 주시는데 두려워하는 겁니다. 하늘의 후사될 자를 포함하여 인자는, 여기 이제 인자가 이방인에게 넘기어 희롱을 받고 오면 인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인자라는 단어를 헬라말로는 휘오스, 아들 이렇게 썼는데 휘오이 아들들 누구죠? 양자 삼은 자들 다 포함이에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된 하나님의 자녀 된 자들의 하나의 표예요. 따라갈 모범이에요. 그가 나중에 우리가 다시 사는 것은 그가 돌아가셨을 때 제3일에 살아난 것 같이 우리가 살아나는 거예요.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기워, 여기 말하는 이방인들은 로마 사람들이죠. 넘기워 희롱을 받고 능욕을 받고 침뱉음을 받겠다. 온갖 모욕을 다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후사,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요, 온갖 희롱, 능욕, 침뱉음 이런 종류의 모욕을 당하게 돼 있어요. 모욕을 안 당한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면 막 좋아하고 높여주고 역시 하나님의 뭐 누구라고 얘기한다? 가짜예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채찍질하고 죽일 겁니다. 그래서 이 죽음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두려움이 돼서는 안 돼요.
채찍질하고 죽일 거다. 그러니까 막 고문하고 몸을 괴롭게 하고 그다음에 죽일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12 제자가 이렇게 죽었듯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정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죽임. 미리 죽으면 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먼저 죽이세요. 부인하세요. 부인한다는 건 내 욕심, 내 생각, 내 정욕을 내가 챙기지 않는 거예요. 가능하면 어려운 길, 가능하면 가난한 길, 가능하면 욕먹는 길로 따라가는 게 바로 자기를 죽이는 겁니다. 부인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He shall rise again 했잖아요. 누가 살렸어요? 살아나리라 하는 요 살아나리라는 중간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중간태 번역을 보면 미래형 같은 shall rise. 그가 shall rise. 일어나다인데 shall이니까 누가 일어나게 해요? 하나님이. 그래서 후사된 자, 우리 인자, 아들 된 자들에게까지도 이런 것들이 오니까 여러분들이 아들이라는 걸 증거하는 하나의 증거가 뭐냐면 사람들이 여러분을 멸시하는 거예요. <laughs> 욕하고 이러는 거예요. 침뱉고. 나중에 죽일 거는 이제 shall이니까 나중에 죽이겠죠? 네. 이해가 되시죠? 자, 아이고, 산지자. <laughs> 거짓 선지자와 거짓 선생의 특징이 뭐냐면 먼저 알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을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이자들은 특징이 이걸 사사로이 풀어요. 여기 사사로이 그러니까 좀 우리한테 좀 잘 부딪혀 오는데 사사롭다라고 하는 건 여기 아이다스, 여기에 뭐죠? 에피레우스, 레오스. 에피레오스라는 게 뭐냐면 해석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이다스라고 하는 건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자기 속안에 속한 생각을 가지고 belongs to one 그러잖아요. belong이라는 건 자기 재산으로 삼는 거예요. <laughs> 어? 오 γίνεται. γίνεται. 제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 γίνεται 그러는 거 보니까 요거 저 뭐야 γίνε, γίνε라는 건 그 뭐죠? 저 알다 그거죠. 알려지지 말아야 된다 그거죠. 너 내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아야 돼? <laughs> 오케이. 이렇게 사사롭게 예언을 풉니다. 성경이 예언인가요? 예언입니다. 예언이라고 하는 말을 자꾸만 점치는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예언은 뭐죠? 성경에 있는 말씀을 시제에 관계없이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그것의 본 의미를 성령으로 풀이받아 내 입으로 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대언의 영, 계시의 영, 대언의 영 그러죠. 대언. 입으로 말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하는 이 내용이 방언이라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뭐 맞을 수 있는데 좀 더 그렇게 이게 한정 지으면 나중에 사단이 장난질 많이 합니다.
오케이. 됐죠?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근데 이 거짓 선지자와 거짓 선생의 특징은 사사로이 풀어요. 제가 순복음교회에서 듣는데 완전히 자기 어떻게 그런 정도까지 사사로이 풀 수 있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복음에 확신이 있으면 복음이 뭔데? 그러면 믿음이 생긴대요. <laughs> 아니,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믿는 거지. 일단 단어로만 봐도 복음에 확신이 있으면 그 확신이 확실히 믿는다 그런 이야기 아니에요? 그 믿음이 생긴대. <laughs> 아이, 나 어이가 없어. 야, 저거 대단한 논리에 대단한 아집이다. 저 사사로이 레벨이 아니고 완전히 막 뒤집어 쪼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죠. <laughs> 아니, 오늘 새벽 예배죠. 기도원 목사 같지 않은데 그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누구의 얘기를 하냐면 기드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나중에 이제 기드온 앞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요. 그랬더니 기드온이 이제 여호와 사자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우리로 하여금 이렇게 미디안의 종이 되게 하고 어려움을 주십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했어. 근데 그 사람은 뭐라고 그걸 푸냐면 기드온이 여호와께 불평 불만을 막 늘어놓은 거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나타나니까 기쁘지. 그렇지만 자기네들의 어려움에 대해서 풀어줄 걸 요청하지. 근데 그렇게 해석하는 걸로 봐서 대단하다 이 생각이 들어요. 대단하네. 아유, 거기에 뭐 여러 가지 예들을 드는데 아유, 전 들고 싶지도 않아. 아유, 그런 엉터리 같은 해석을. 그런데 뭔 잘하냐면 박수 치는 거 잘하더라고. 여러분 박수 칩시다! 그러면서 뭐 순복음에서는 박수가 <laughs> 제일이래. 그 다음에 다 끝나고 나면 주여 삼창, 주여 삼창은 귀가 다 쩌렁거릴 정도로 주여를 부르더라고. 뭐 저는 나쁘다고 보진 않는데 제가 그런 기도를 했어요. 주여, 저분으로 저렇게 주께 부르짖고 열정을 내는 그 열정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을 푸는 지혜와 총명을 함께 주옵소서. 그렇게 이제 제가 기도를 내내 그분을 위해서 드렸어요. 이제 마지막인가요? 다음 거 넘어가죠. 그래서 성령 받지 않은 기름 부음이 없는 예언, 계시, 대언은 금지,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21절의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언은, 즉 성경 안에 모든 계시, 경, 모세 오경부터 시작해서 선지서, 심지어는 그 모든 성경의 말씀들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참 진짜 그 옛날에도 in the old time, 옛날에도 그 계시, 성경에 기록된 것들은 사람의 will, 의지에 의해서 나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 무섭습니다. 요게 이제 사람의 뜻 의지죠. θελήματι 사람. 요게 ἄνθρωπο, 요건 사람, 일반적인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의 θελήματι 뜻을 따라 난 것이 아니다. 예언은. ἀλλὰ ὑπὸ 여기 πνεύματος ἁγίου, 여기서 이제 성령 중에 진짜 하나님의 영을 표현할 때는 이 ἅγιον, ἁγίου 이 말을 많이 붙입니다. 이게 선한 또는 진리된 진실된 성령, 이 이제 영, 성령이에요. 영은 이 πνεῦμα는 헬라 사상으로는 악한 것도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라 했잖아요. Θεοῦ ἀνθρώποι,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 감동을 입어 성령으로 감동을 받은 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성령이 알려주시면 제가 한번 얘기를 드렸지만 먼저 그 말씀의 의미가 뭔지를 명확하게 알고요. 둘째는 그것들이 성경 속에서 어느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또 구약의 무엇과 비유와 이런 것들을 같이 어우러 풀어주세요. 그거 하나만 뗄랑 풀었는데 어떤 거랑 안 맞아. 그거는 근데 본인 스스로는 안 맞는지 몰라요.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네. 오케이. 요게 마지막이죠. 네. 오케이. 그래서 저는 뭐 여러분들이 저는 뭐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좀 여러분들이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거짓된 뒤에 이제 원래 더 써야 되는데 제가 안 썼어요. 거짓 선지자나 거짓 선생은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하나는 호색. 그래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호색한의 눈으로 이제 바라보죠. 많은 사람들이 호색하는 눈, 호색하는 것을 완전히 버릴 수 없어요. 버리면 이제 거룩에 이르는 겁니다. 그런데 탐심은 버릴 수 있죠. 탐심으로 그 전하는 사람들을 일을 구하는 거예요. 거기서 merchandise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 탐욕, 아니죠. 호색과 간음, 음란, 호색과 그 다음에 탐심입니다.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그랬잖아요. 왜냐하면 이거 돈을 따라다니는 거기 때문에. 가난한 걸 어느 정도는 기뻐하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우리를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